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들 신앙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십사 페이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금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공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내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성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삼십구 장은 예언의 후반부인 사십 장, 사십 장에서부터 육십육 장에 주로 등장하게 될 바벨론의 활동과 그 이후의 내용과 연결되어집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오늘 말씀 또한 앗수르와 관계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는 당시 가장 강력한 나라였고 앗수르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세계 각국에 강력하게 영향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현재 상황으로 살펴보면 미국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세계 경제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오늘 본문의 상황을 쉽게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유다는 북이스라엘과 시리아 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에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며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그 결과로 북이스라엘과 시리아 연합군은 몰아내는 듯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느 나라와 마찬가지로 타국의 도움을 요청하는데 어찌 공짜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유다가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며 도움을 요청했을 때부터 이미 유다는 앗수르의 영향권 아래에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비단 유다뿐만이 아니라 근처의 대부분의 나라가 앗수르의 영향권 아래에 있지 않은 나라가 없을 정도로 당시 앗수르의 위상은 가히 대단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러한 상황이 오늘 본문을 해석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벨론의 왕의 행동이 당시에 이러한 상황과 굉장히 크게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당시 유다는 작고 힘없는 나라입니다. 반대로, 반대로 당시 바벨론은 앗수르만큼은 아니었지만 새롭게 떠오르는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뭐하러 작고 힘없는 유다까지 찾아왔겠습니까? 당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까지는 걸어서 사 개월 가량이나 걸리는 아주 먼 나라였습니다. 그렇게 먼 거리를 찾아올 이유가 대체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의 예로 지금 갑자기 부강해진 중국이 주변, 주변에 있는 힘없는 나라를, 나라의 눈치를 살피는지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눈치는, 눈치를 살피는 나라가 있는데 그것이 북한입니다. 대체 왜 그런가요? 그것은 중국이 북한을 통하여서 무엇인가를 얻고자 하는 그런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이 도와주거나 관심을 내비치는 그런 행동들 모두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왕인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내었다고 말한 이유가 대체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말하는 사자들이 들고 온 글이 단순히 병이 나은 것에 대한 축하의 글이었을까요? 그것이 아님을 삼 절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삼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 왕에게 두 가지를 묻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이 왕에게 무슨 말을 했으며 또 어디서 왕에게 왔는지를 묻습니다. 이 질문에 히스기야는 한 가지에는 대답을 하지만 또 한 가지에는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히스기야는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서는 원방 곧 바벨론에서 왔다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무슨 말을 했는지는 이사야에게 대답하지 않습니다. 왜 대답하지 않았을까요? 보통 사람들이 어떨 때 말을 돌리거나 숨깁니까? 네, 맞습니다. 캥기는 게 있을 때, 떳떳하지 못할 때 우리는 보통 말을 숨깁니다. 과연 지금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숨기고 있는, 그리고 이들이 히스기야에게 했던 그 말이 대체 무엇일까요? 그들은 대체 무엇 때문에 그 먼 곳에서 그다지 영향도, 영향력도 없는 유다까지 찾아왔던 것일까요? 그것은 앞서 말했던 것처럼 앗수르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앗수르의 힘은 굉장했습니다. 그것을 견제하기 위해서 바벨론인 어떠한 수단이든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목적을 가지고 유다에 찾아왔습니다. 바로 앗수르를 견제하기 위해 유다와 동맹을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당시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며 과감히 종교 개혁을 감행했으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다고 평가될 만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행하였던 왕이었습니다. 그런 히스기야 왕이 바벨론의 이러한 제안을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히스기야 왕은 북이스라엘과 시리아를 막기 위해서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쳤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났었는지도, 그리고 또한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유다 백성에게 겸손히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의뢰, 의지할 것을 말하고 또 말한 것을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단호히, 단호히 그 제안을 거절, 거절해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히스기야의 왕의 반응인 이 절을 살펴보면 어지간히도 기뻤나 봅니다. 솔직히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아프고 힘들고 나서 누가 찾아오는 것만큼 기쁜 일이 어디 있을까요? 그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뻐도 너무 기뻤나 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가슴은 뜨거워도 머리는 차갑게 있었어야 했는데 너무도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너무도 기쁘고 들뜬 나머지 판단력을 상실한 채 그들에게 나라의 모든 것을 보여주기 시작하였습니다.
자랑을 한 것이죠. 나 이만큼이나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기분이 좋으니까요. 보물창고에 있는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보배로운 기름뿐만이 아니라 무기고에 있는 것들을 다 보여줘 버렸습니다. 바벨론의 사자들은 옳다구나, 이게 웬 떡이냐 했을 것입니다. 언제 적이 될지 모르는 타국에게 자신들의 상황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숨겨야 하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일 것입니다. 당연히 숨기고 또 숨겼어야 할 히스기야 왕이 눈앞에 보이는 너무도 강대한 아수르라는 강자 탓에 바벨론의 동맹 제안이 너무나 반가웠나 봅니다. 그렇게 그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어리석은 행동을 한 히스기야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육 절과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히스기야가 바벨론의 사자들에게 자랑하던 그 모든 것들이 바벨론에게 빼앗겨 남을 것이 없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태어날 자손 중에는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는 이도 있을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처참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일어날 일을 들은 히스기야의 반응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팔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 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아멘. 어떻게 이 말이 좋을 수가 있습니까? 히스기야 자신이 살아있을 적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을 것이기에 그것이 좋다고 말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은 실망스럽기까지 합니다. 이전에 자신이 병에 걸려서 죽는다고 말할 때는 벽을 보며 심히 통곡을 하면서 간절히 하나님께 살려달라던 그 히스기야가 바벨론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며 자손 중에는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는 이도 있을 것이란 말에 좋다고 말하는 이 모습은 도무지 평소에 그가 듣던 평가에 걸맞는 대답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대답이었습니다.
그가 평소에 어떤 평가를 들어왔었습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였으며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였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다는 평가를 듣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의 아버지 아하스는 자식들을 산채로 불태우는 일을 했던 인물이며 그의 아들 므낫세는 또 어떠하였습니까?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고 바알들을 위해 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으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며 가증스러운 일을 일삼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나 그의 아들 므낫세가 이란, 이런 이야기를 했다면 원래 그러던 사람이 또 그랬구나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잖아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자신의 자손들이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 그 말씀 제발 물려주십시오. 차라리 나를 살려준다는 그 말씀을 물려주시고 제발, 제발 제 자손, 자손들은 살려주십시오. 무슨 책망이든 저에게 책망하십시오. 우리 자손들은 살려주십시오. 무슨 벌이든 받겠습니다라고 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은 아닙니까? 어떻게 그것이 좋다고 대답할 수 있는 것인가요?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기적일 수 있을까요? 자기 생전에 편안하고 견고하면 괜찮은 것인가요? 믿는다고 하는 분들 중 대부분은 히스기야의 이러한 이기적인 대답을 들으며 히스기야를 좋지 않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쩜 저런 대답을 하냐 하며 다들 한마디씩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이 좋다고 평가를 받던 왕도 이렇게 이기적일 수 있구나 하며 말입니다. 그런데 앞서 언급한 이러한 생각들은 히스기야 왕을 완전히 오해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말한 좋소이다라는 말은 나만 아니면 돼라는 이기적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순응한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유다의 멸망조차, 유다의 멸망조차도 히스기야의 잘못 때문에 일어나게 된 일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사야서 전체를 살펴보면 유다가 망한 이유는 히스기야의 어리석은 자랑 때문이 아니라 유다 백성이 계속해서 축적하였던 죄로 인해 망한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본문 말씀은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에게 멸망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사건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히스기야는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던 상황에서 우상을 부수며 종교개혁을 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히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왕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의 바벨론 사신의 사건들은 장차 유다가 그들의 축적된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금 말해주고 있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 증거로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가 시작되면서부터 계속해서 유다의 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보면 히스기야 시대에 유다의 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왕이 몸부림치면서 종교개혁을 단행해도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유다 내에는 여전히 살인자로 가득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일 장 이십삼 절을 보면 그 죄악된 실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성경을 보면 언제 나라가 망합니까? 유다 백성들처럼 제물을 드리는 손에 그 손에 피가 묻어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수 없는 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고아와 과부 등 약자들을 착취하며 피눈물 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 우리들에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이렇게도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의 경고 메시지를 당시 사람들이 보고 들었다면 정신을 차렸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신 차리지 않았고 끝내 유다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대로 바벨론의 손에 의하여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어리석은 모습을 보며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성경이 하라는 것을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너무 힘듭니다. 왜냐하면 남들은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왜 예수 믿는 나는 그렇게 억울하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억울한 일이 되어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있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가치 있고 권능 있는 것이 생겨버렸기 때문은 아닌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억울한 것입니까? 오히려 남들이 그렇게 살지 않으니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그렇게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유다, 유다는 계속해서 피와 같은 죄를 축적하였고 결국에는 바벨론의 손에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멸망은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그들은 멸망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삼십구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멸망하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바라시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보고 듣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생각과 뜻을 그리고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여서, 우리는 부족하여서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다시 산 것도 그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조차 주님의 은혜임을 이 시간 다시 고백하게, 고백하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계속해서 죄를 축적하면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들으면서도 죄의 구렁텅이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언제나 어느 때에나 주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인생이.